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또 저희의 애증의 관계인 HLB 관련해서 이야기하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과거에 HLB가 정말 엄청난 급상승과 함께 코스닥의 왕이었죠. 왕이었었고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확실한 실체와 확실한 팩트를 바탕으로 한 그 기사거리와 뿐더러 이제 HLB 뿐만 아니라 계열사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항암제 뿐만 아니라 약품들 관련해서 이제 슬슬 구체화가 실현되고 있고요. 또 과거의 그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제목은 왕의 귀환 다시 한번 재현되는가. 그렇죠. HLB, 우리 HLB가 왕관을 쓰고 flex를 보여주면서 난 왕이야를 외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차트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요, 2019년도에 최저점 9,673원, 지금 이제 무증후의 가격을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. 거의 뭐 10배 가까이 올랐었죠. 올랐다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제 유중도 겪고 또 무중도 겪고 또 다시 한번 이제 그 악의적인 기사로 이렇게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또 무중을 겪고, 이 영광스러운 순간이 과거에 그 영광스러웠던 이 거의 뭐 10배 가까이 올랐는데요. 이번에도 최저점 이 가격에서 10배가 오를 것인지 아니면은 더 10배 이상의 상승 기류를 탈 것인지 그건 모르겠지만, 확실히 저는 어떻게 보면 저뿐만 아니라 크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목표가를 크게 잡으셨을 거예요. 아마. 예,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단기적 차원에서 그쯤에 이제 수익을 보실 거고, 이제 아니다 나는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량을 계속 늘려 나가시면서 아마 좀 장기적으로 보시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점점 HLB도 이 216 사태 전의 가격으로 다시 한번 점점 이제 돌아가고 있고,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. 이제 엄청난 상승을 할지 아니면은 이렇게 좀 더 단기적 상승만 보여줄지 그거는 모르겠지만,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HLB에 투자한 이유가 그 포텐셜을 크게 봤기 때문에 저는 이제 HLB의 비중을 크게 두고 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왕의 과거의 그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HLB 앞으로 더 좋은 뉴스가 계속 나올 것 같고요. 보니까 임상 실험 관련해서도 항서제약 쪽에서 꾸준히 하고 있고 글로벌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앞으로도 HLB가 정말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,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글로벌 빅팜이 될 수 있도록 저는 항상 기원을 하고 좋은 생각을 하면서 또 이제 좋은 뉴스가 없나 한번 찾아보면서 항상 기도를 하겠습니다. 주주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생각하시고, 목표가는 뭐 자기 마음입니다. 자기 마음이고 정하신 그런 금액이 있으므로 알아서 수익을 챙기시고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. 또 좋은 뉴스나 이야기거리 있으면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